360의 약수의 계수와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n제곱의 약수의 계수가 같다라고 했어요. 자, 그러면 360을 소인수분해 한번 먼저 해보면 100, 80, 2, 90, 2, 45, 3, 15, 3, 5. 360을 소인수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 곱하기 5가 되고, 약수의 계수를 구하면 지수 3에다가 1을 더해주고 곱하기 2 플러스 1 곱하기 1 플러스 1인데 얘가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의 n제곱의 약수와 같으니까 2 플러스 1 곱하기 1 플러스 1 곱하기 n 플러스 1과 같겠지. 4 곱하기 3 곱하기 2는 3 곱하기 2 곱하기 n 플러스 1과 같겠네. 3하고 3 약분하고 2하고 2 약분하면 n 플러스 1이 4, n은 3. 정답은 3입니다.